네, 오늘은 홈플러스에서 나온 얼큰한 맛으로 소문난 라면이라는 제품인데 오백오십 원으로 가격은 좀 저렴한 편이죠. 예, 쇠고기 국물에 발아 현미, 칼슘, 비타민, 양파 농축액을 넣어서 쫄깃하고요. 열량은 오백오 킬로칼로리고요. 지방, 포화지방이 좀 있고 나트륨도 좀 높은 편, 꽤 높은 편이죠. 예, 근데 보통 라면이면 보통 다 이런 정도 하니까요. 에, 무슨, 어, 오백오십 씨씨 넣고 분말 스프 건더기 넣고 한 사 분 정도 끓이라고 그러고요. 어, 뭐 재료는 이렇고, 뭐 딴 거는 아까 보여드린 거고요. 홈플러스에서 한 거고, 어디서 만든 건가요? 홈플러스 자체에서 제조사가 따로 안 나와 있네. 에, 제조사가 따로 안 보이네요. 보통 PB 상품이라고도 제조사는 보이는데, 에, 제가, 아, 팔도네요. 팔도. 예, 팔도에서 만들고, 팔도는 진짜 그 PB 라면 세계의 그 갑이죠. 이마트 지에스 이십오 시 안 들어가는 데가 없습니다. 면은 뭐 일반 라면보다 조금 팔도 면발치고는 좀 굵은 편이고요. 예, 얼큰한 라면과 분말 스프하고 건더기 스프가 있는데 넣어볼까요? 에이, 잘못 들었다. 이 스프는 뭐 일반 스프랑 같고요. 건더기 스프는 좀 푸짐한 것 같기도 하면서 뭐 크게 다른 것 같진 않습니다. <coughs> 자, 사 분간 끓이다 보니까 넣고 한번 팔팔 끓여서 무슨 맛일지 한번 먹어봐야겠습니다. 에, 다 뽀글뽀글뽀글 끓었는데요. 맛을 봐야죠. 에, 면발은 조금 통통한 느낌입니다. 물론 뭐 그렇다고 너구리 정도까지 되는 건 아니지만, 예, 면발은 약간 통통하고 신라면보다는 조금, 그거보다 조금 약간 두껍거나 비슷한 정도? 왠지 그 진라면의 면발이 좀 생각나는 그런 느낌이네요. 예. 다음은 국물. 예. 매콤하긴 한데, 어우, 좀 매콤하면서도 좀 칼칼한 느낌 있잖아요. 예, 그런 느낌이네요. 괜찮긴 괜찮은 것 같습니다. 독특한 게.
아우, 술 먹고 다음날 해장할 때 딱 좋을 것 같은데, 예. 가격도 저렴하고, 예, 괜찮은 것 같습니다. 한번 기회 되시면 한번 드셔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, 물론 이제 아까 보셨듯이 좀 나트륨이 좀 많은 거예요. 나, 라면이다 그러니까요. 국물은 좀만 드시고 면발은 약간 좀 진라면 스타일, 예, 인 것 같으니까 그런 거 참고하셔서 진라면 스타일의 면발 좋아하시고 좀 칼칼한 라면 좋아하신다는 분들은 한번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으니까요. 참고하셔서 맛있게 드셔보시기 바라겠습니다.